간다 간다 박성호가 간다의 박성호입니다. 제가 오늘 와 있는 곳은요, 충남 아산시 배방읍에 와 있습니다. 자, 제가 있는 이곳은요, 그때 그 시절 옛날 반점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뭐 이름만 들으시면 정말 대번에 어떤 가게인지 감이 탁 오시죠? 그렇습니다. 우리 예전에 어르신들께서는 중국집이라고 했습니다. 뭐 요즘도 중국집이라고 하죠. 예, 과거 우리나라 뭐 정말 외식 순위 1순위가 짜장면이었는데 한동안 그 왕좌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뭐 순위권 밖에서 벗어난 적은 없지만서도, 예, 이 짜장면, 짬뽕 정말 대한민국의 진정한 소울푸드 아니겠습니까? 예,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 오늘 이 주방장님께서 또 어떻게 그 시절 짜장면과 짬뽕의 맛을 재현해 내셨을지 정말 궁금하고, 또 이 집의 별민, 또 탕수육도 한번 제가 제대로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그 시절 옛날 반점으로 간다 간다 해! 야, 그때 그 시절 옛날 반점으로 제가 들어왔습니다. 일단 가게 첫 느낌은 말이죠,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마치 그 시골의 그 서까래를 보는 듯한 이런 옛날 그 기와집? 예, 그런 느낌의 그런 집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또 느낌입니다. 옛날 느낌이 또 물씬 풍기고, 보시면 아시다시피 또 이게 자개장을 이렇게 아주 뭐 인테리어도 좋고, 뭐 지금 제 앞에는 또 이 집의 자랑인 짬뽕과 짜장, 그렇죠. 뭐 중국집의 대명사죠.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보니까 탕수육이 또 아주 그냥 맛깔스럽게 이제 펼쳐져 있습니다. 사장님을 한번 모시고 뭐 이 가게에 대해서 이모저모 한번 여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뭐 혹시 그 여기 또 카운터를 지키는 사장님이자 또 주방에서 또 요리를 또 하십니까 또?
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 역시 그 주방장 요리도 하시는 사장님이야말로 진정한 찐 사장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가게 첫 느낌 자체가 요 자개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 그때 그 시절 옛날 반점이 맞구나 라는 생각이 더 들었고, 제가 이제 그릇을 살짝 만져봤는데, 이게 지금 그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플라스틱인데 이거는 이제 이 도자기 소리가 나요?
예. 예.
예.
도자기 또한 이제 일반 멜라민이 아닌 이제 도자기 그릇을 제가 추천을 했고요.
예. 예, 예.
왜냐하면 따뜻한 음식을 오랫동안 입에서 즐기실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저희 일반 멜라민 그릇이 아닌 도자기 그릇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온도 유지를 위해서. 지금 뭐 이렇게 이런 세심한 또 배려가 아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메뉴 구성을 직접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예, 저희 중식의 이제 가장 대표 메뉴인 짜장이 있고요.
그러죠. 짜장.
어렸을 때 아주 고귀하게 할머님들이 좋아하시던 짜장이 있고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짬뽕, 저희 해산물과 야채 모든 종류가 많이 들어간 저희 대표 메뉴인 짬뽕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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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또 요즘 손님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순두부 짬뽕입니다.
네. 아, 순두부 짬뽕이요?
예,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순두부의 고소함과 그 깊은 맛이 나는 짬뽕과 어우러진 깊은 맛이 나는 짬뽕을 드실 수 있겠습니다.
오. 네. 네. 요거는 이제 어떤 탕수육인가요?
예, 저희가 따로 준비한 인절미 탕수육인데요.
인절미 탕수육.
예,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인절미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탕수육에 인절미 가루를 첨가해서 넣어 먹어보면 어떨까 해서 먹는데, 예, 나름 이제 고소하고, 예, 쫄깃쫄깃한 맛이 많이 나서 손님들께서도, 예,
네. 아. 그래요? 탕수육에 인절미를 첨가했다. 아, 좋습니다. 아, 사실 뭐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 또 뭐 아주 현지분들이 여기 계신 분들이 엄청 많이 또 오신다고 또 얘기를 들었어요.
아, 예.
예. 가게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가게 한 지는 지금 4년째 되고 있고요.
야, 이 4년 동안 한 가게를 이제 유지한다는 것은 그만큼 정말 어떤 그 검증됐다. 아, 이런 말씀을 뭐 드릴 수가 있겠죠. 예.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짜장면을 한번, 와, 오, 야야야야야, 야, 이거 뭐 그냥 슥슥 또 좀 부드럽게 그냥, 예. 아니 보니까 여기는 이제 주문과 동시에 뭐 바로 조리가 이제 어떻게 들어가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주문과 동시에 조리가 들어가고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짜장면이다 하면 이제 면 밀가루 재배부터 들어가나요?
예, 이 제면부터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재면 재배가 아니라 여기 들어가서 요걸 이제 삶고 짜장 소스를 딱 이렇게 뿌려가지고, 야, 이게 지금 뭐 방금 갓 나온, 그죠?
예, 예.
그런 또 짜장면입니다. 아, 예. 오, 와, 요거 싹 면치기 한번 들어갑니다. 아, 진짜 갓 나온 짜장면하고 이제 아주 맛있고, 그 다음에 내가 볼 땐 진짜 짜장면은 애들은 다 100% 좋아하는 음식이기도 하거니와 이 동네 어르신들이 진짜 옛날 맛을 느끼려고 많이 오실 것 같아요.
네. 어르신들이고 아이 어른 불문하고 모두 짜장을 많이 찾고 계십니다.
네. 아, 춘장도 짜지도 않고. 아, 근데 이게 뭐 조절이 좀 가능합니까?
예, 요즘은 음식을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셔가지고요.
네.
맵기 단계를 1단계부터 2단계, 3단계, 4단계 모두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아, 다음은 요거. 오, 짬뽕. 건더기가 푸짐합니다, 지금. 네, 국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짬뽕에는 이제 불맛이 들어가야 더 음식이 맛있기 때문에.
오, 일단 첫 느낌 자체가 해산물의 향이 진짜 강합니다. 해산물 자체가 좀 싱싱한 거를 쓰실 것 같은데 어떻게?
예, 그렇습니다. 당일 손질해서 당일 이제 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죠? 지난 거나 사용 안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안 되죠.
그죠?
예.
와, 네.
네, 짬뽕에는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야 또 시원한 맛이 나고 또 고기가 들어가야 담백한 맛이 나기 때문에 해산물과 야채 그리고 고기 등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또, 네. 해산물이 진짜 풍부합니다. 요거 뭡니까?
순두부 짬뽕입니다.
와, 그럼 안에 순두부가 들어간 거예요?
예.
오, 와, 오, 오, 와, 이건 거의 좀 순두부가 아니라 약간 뭐랄까요? 비지보다는 조금 강하고 순두부보다도 좀 강한 그런 느낌?
예.
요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오, 사장님, 요거는 진짜 이 순두부가 엄청 고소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 일반 시중에 파는 순두부를 사용하지 않고요.
예. 예.
당일 아침에 만든 손순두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어쩐지 이 순두부의 이 고순 맛이 시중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이 아닙니다, 지금. 예. 이 맛 자체가, 보통 여기는 밥을 말이지 않습니까?
네.
그죠? 이렇게만 나오는 게 아니라 밥이랑 같이 나오는 거죠?
예. 면과 밥 따로 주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오, 아이디어 좋습니다. 야, 완전 해장에 진짜 특효약입니다. 내가 볼 때. 짬뽕과 순두부가 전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습니다. 새우도 상당히 탱글탱글하네요.
예.
와, 새우도 직접 당일.
당일.
와, 당일이 아니면 여기 취급하지 않습니다.
이거 진짜 히트 메뉴인데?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찾고 계십니다.
그죠? 여성분들이 먹기에도 맵지도 않고 그냥 시원한 그런 느낌? 예. 그다음에 우리 사장님의 그 또 시그니처 자랑 인절미 탕수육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콩가루가 고소하게 뿌려져 있습니다. 고기 물론 좋은 고기 쓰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소개를 뭐 잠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100% 전분으로 등심 탕수육을 만들었고요.
등심. 예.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제가 좋아하는 인절미 가루를 뿌려서 더 고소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하였습니다.
보통 가족분들 오면 이거 무조건 기본으로 시키잖아요, 그죠?
예,
아, 기본으로 먹을 수밖에 없는 맛입니다. 맛있어요. 예. 아니, 그리고 보니까 셀프바에 저기 보면 밥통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밥이 또 이렇게 또 무한 리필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언제나 밥심, 저 역시도 그렇고요.
예.
모자르지 않게 든든하게 드실 수 있게끔 제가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또 짜장면을 먹으면 소스가 남거든. 요 소스에 밥 한번 딱 비벼 먹고 깨끗하게 싹 먹는, 예. 또 그런 또 문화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또 배방읍의 또 자랑. 아, 우리 또 그때 그 시절 옛날 반점.
네.
영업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또?
오전 10시부터 오후 9시까지고요.
예, 10시부터 9시까지 또 점심 또 저녁 또 든든하게 먹고 가실 수 있도록 항상 문을 열어놓고 있고, 아, 브레이크 타임이 또 있죠?
예. 브레이크 타임은 3시 반부터 오후 4시 반까지.
네. 1시간 반 정도 딱 그때만 또 피해서 오시면은 꼭 식사를 또 맛있게 할 수가 또 있습니다.
예.
예. 또 마지막으로 우리 또 이 방송을 보시는 또 우리 또 아산 시민뿐만 아니라 뭐 전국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또 한 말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저희 그때 그 시절 옛날 반점 보시면은 이제 옛날 분위기가 어른, 아이, 연배 있으신 할머니, 할아버지 모든 분들이 즐기실 수 있게끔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오셔서 맛있게 식사하시고 든든하게 한 끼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진짜 여러분 어렸을 때 집 반에서 제일 인기 있는 친구가 어떤 친구였는지 아십니까? 짜장면 하는 친구. 걔네 집에 놀러 가면 맨날 짜장면 주거든. 옛날 생각이 진짜 납니다. 아산 배방읍에 있는 그때 그 시절 옛날 반점에 한번 와서 옛날 추억을 한번 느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방송을 보시면 참지 마세요. 오세요. 드세요. 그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행복 뭐 별거 있노?
후루룩 짭짭. 이게 바로 행복입니다. 예. 자, 간다 간다 박성호 간다. 오늘은 그 시절, 그때 그 시절 옛날 반점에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계속 짜장면과 짬뽕 간다 간다 해!